자, 혹시 그래 본 적 있어요? 집에서 식구들끼리 외출하려고 하는데 한 사람이 좀 준비가 늦네. 그러니까 나머지 식구들이 야 빨리빨리 안 나오고 뭐해, 빨리 와, 뭐 하고 있어, 뭐 이런 상황에서 얘기를 들으면 보통 어때요? 아, 거의 다 했어요, 지금 나가요, 빨리 갈게요, 뭐 이러잖아요. 근데 오늘 주제인 이 인물은 어렸을 때부터 뭔가 달랐어요. 외출할 때 부모님이 빨리빨리 안 나오고 뭐하니 이렇게 재촉하니까 답이 이랬어요. 저 지금 생각 좀 하고 있는 중이에요. 와, 보통 우리가 이렇게 답을 하면 그 다음에 어떤 일이 벌어질까? 근데 생각 좀 하고 있는 중이에요 라고 한 다음에 한 얘기는 더 신기하거든요. 이건 뒷부분에 다시 말씀드릴게요. 그러면 혹시 세계 최고의 IT 기업가 누구라고 생각해요? 애플의 스티브 잡스, 구글의 래리 페이지, 페이스북의 마크 저커버그, 아마존의 제프 베조스, 테슬라의 일론 머스크? 아, 일론 머스크는 요새 좀 여러 가지 평가가 엇갈리고 있긴 하지만요. 아무튼 왜 지금이야 최고의 IT 기업가가 누구냐 하면 의견이 좀 엇갈릴 텐데요. 한때는 특히 90년대에서 2000년대 초반 중반까지는 최고의 IT 기업가 하면 이 사람만 한 명이 딱 우뚝 솟아있는 느낌이었어요. 왜냐? 아주 오랜 기간 동안 세계 최고의 부자였고 세계 최고의 IT 기업을 창업한 사람이었으니까. 특히 한국에서 인기가 많았는데요. 어느 정도였냐면 만우절 즈음 해가지고 이 사람이 피살됐다는 거짓말이 돌았는데 그걸 막 언론사들이 받아가지고 기사로 잘못 냈을 만큼요.
빌 게이츠 미국 마이크로소프트 회장의 피살설은 사실 무근으로 밝혀졌습니다.
이 정도 되니까 막 한국에 오면 뭐 매번 기자회견 열리고 매번 대통령들 만나고, 그래도 뭐 한국 초고속 인터넷 보급에 긍정적인 영향을 끼쳤다는 평가도 받죠. 물론 뭐 악수하는 자세가 좀 불손했다 뭐 이런 평가도 가끔 듣긴 했지만요. 하지만 그 사이에 구설에도 자주 올랐죠. 일단 창업하고 나서 1등을 하기 위해서는 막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경쟁자들을 막 찍어 눌렀다는 비판. 심지어 많은 좋은 일들을 했는데 이게 사실은 뒤에 무슨 꿍꿍이가 있다, 사실은 사업상의 이득을 취한 일들이다, 심지어는 그 일들 뒤에 놀라운 음모가 숨어 있다, 무슨 뭐 일루미나티? 뭐 이런 얘기들까지. 그리고 무엇보다 최근에는 이혼 때문에 전 세계적인 파장을 일으키고 있죠. 자, 오늘의 주제는요. 천재 소년이 20대에 세계 최고의 기업을 창업하고 30대에 세계 최고의 부자가 된 뒤에 줄곧 최고의 자리를 떠날 줄 모르는 소프트웨어의 황제, 마이크로소프트 창업자 빌 게이츠입니다. 자, 빌 게이츠가 오랜 기간 세계 최고의 부자였다고 했잖아요. 10년 넘게 세계 부자 랭킹 1위였으니까. 그럼 빌 게이츠 지금 재산은 얼마일까요? 무려 1440억 달러, 우리 돈으로 160조 원이 넘죠. 아마존의 제프 베조스, 테슬라의 일론 머스크, LVMH의 베르나르 아르노 회장에 이어서 세계 4위의 부자죠. 우와, 세계 4등? 뭐 이럴 수도 있는데요. 저처럼 어렸을 때 항상 세계 최고의 부자는 빌 게이츠다 이런 말을 막 십수년 동안 들었던 사람들한테는요, 빌 게이츠 맨날 1등이었는데 좀 늙었구나 뭐 이런 느낌일 수도 있어요. 저처럼 연식이 좀 되는 분들한테는. 그래도 뭐 이렇게 오랫동안 세계 최고 부자 랭킹 상위권에 머무는 사람은 워렌 버핏이랑 빌 게이츠 정도인 것 같아요. 아무튼 그리고 이렇게 재산이 많으니까 27년 만에 이혼한다고 했을 때 이혼의 원인 이런 것도 궁금해하는 사람들이 많지만요. 그러면 그 막대한 재산은 어떻게 나눌까? 이런 궁금증도 좀 이어지고 있죠. 아마존의 창업자 제프 베조스가 재산 분할액 40조 원으로 역대 1등을 기록하고 있는데 뭐 이걸 깰 수 있을까? 뭐 이런 생각들. 근데 재미있는 게 이 재산들 중에 회사 지분, 뭐 일반적인 땅들 이런 것만 있는 게 아니라요. 무슨 막 섬도 있고 레오나르도 다빈치 작품도 있고 막 그렇더라고요. 예술품만 한 1,500억 원어치 뭐 정도 있는 것 같은데, 와, 이게 정말 뭘 했길래, 지금까지 뭘 해왔길래 이렇게 부자가 된 걸까요?
빌 게이츠 1955년생이니까 우리 나이로 66살이죠. 아버지가 변호사였고 어머니가 선생님이었던 유복한 환경에서 태어났어요. 근데 잠깐, 왜 첫 부분에서 외출을 서두르라는 엄마한테 빌 게이츠가 했던 말 기억나시죠? 엄마가 우리 다 준비했어, 빌 빨리 나와, 뭐하니 했을 때 엄마 저 지금 생각 좀 하고 있어요. 그 뒤에 이어졌던 말이 엄마는 생각 같은 거 할 게 없어요? 뭐 이런 거잖아요. 그리고 아빠가 좋은 습관을 길러주겠다고 도서관을 데려갔었는데 책을 너무 많이 읽어서 문제인 거예요. 막 밥 먹으면서도 막 책 읽고 오죽했으면 저녁 먹을 때는 책 읽지 말아라, 뭐 이 정도였다고 하는데 나중에 빌 게이츠 아버지가 아들에 대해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아들이 책을 그렇게 많이 읽는 가장 큰 이유는 호기심 때문이었다고 생각합니다. 단순히 몇 가지를 알고 싶어 했던 게 아니라 세상의 모든 것을 알고 싶어 했어요. 아무튼 책 많이 읽고 학교에서 공부도 아주 잘하고 특히 수학은 대박 잘하고 우리로 따지면 중학교 때쯤 컴퓨터에 푹 빠졌다고 하죠. 그리고 그 학교에서 귀인을 만났으니 컴퓨터광이었던 2살 위 같은 학교 형, 역시 천재였던 뉴스위크 등에서 최소한 IQ가 160 이상이라고 했던 컴퓨터광, 훗날 마이크로소프트를 공동 창업하는 폴 앨런이었습니다. 아, 역시 친구가 중요하죠. 얘들 둘이 뭐 같이 프로그래밍하고 뭐 회사 해킹해가지고 보안 시스템 테스트하는 알바하고 통행 차량이 얼마나 되는지 막 데이터를 모아서 사업을 하려고 하고 따로따로 있던 남녀 학교가 합쳐가지고 사람이 많아지니까요. 시간표 짜는 게 엄청 복잡한 일일 거 아니에요. 그래서 학교가 얘들한테 이걸 맡기죠. 시간표 짜는 걸. 그래서 한 방에서 같이 먹고 자고 밤새면서 프로그래밍하고 그래서 시간표를 짜내고 심지어 이 어린 친구 둘이 성공한 사람들 성공 전략까지 연구했대요. 같이. 야, 저런 친구 나는 없는데 어쩌지? 뭐 이런 생각이 드신다면 소비더머니도 있고 빌 게이츠 관련 책들도 많고요. 넷플릭스 다큐도 있고 하니까 관심 있는 분들은 찾아보세요. 근데 사람한테는 운명적인 순간이라는 게 있죠. 1975년 초였습니다. 빌이 하버드 대학교 2학년 때 폴 앨런이 파퓰러 일렉트로닉스라는 잡지를 가지고 막 달려온 거예요. 그 잡지 표지에 당시 혁명적이었던 개인용 컴퓨터 사진이 딱 있었던 거예요. 이거 아주 유명한 얘기죠. 폴이 빌한테 막 달려와가지고 야, 이런 게 나왔어. 우리 이걸 위한 소프트웨어를 만들어보자. 흥분한 두 사람이 의기투합을 합니다. 소프트웨어를 개발하기로. 그리고 빌 게이츠는 한술 더 떠서 그 컴퓨터 만든 회사에 직접 전화를 하죠.
여보세요. 저 하버드 대학교에 다니는 빌 게이츠라고 하는데요. 우리가 그 컴퓨터용 소프트웨어를 개발했습니다.
흔히 베이직이라고 말하는 베이식을 개발했는데요. 이걸 전화해서 사라고 한 거예요. 근데 개발하긴 뭘 개발해? 아직 개발이 안 된 상태였어요. 근데 일단 그렇게 얘기하고 2달 동안 막 밤새워서 막 미친 듯이 만들었대요. 빌 게이츠가 개발자로서 뿐만 아니라 사업가로서의 어떤 면모를 보인 순간이라고 생각해요. 그리고 이때 일이 너무 많아가지고 빌 게이츠는 심지어 학업도 멈췄죠. 심지어 하버드인데. 아무튼 그렇게 해서 뭔가를 만들어내고 이거를 판매하고 이걸 판매하기 위한 회사까지 세웠으니 그 회사 이름이 바로 마이크로소프트였습니다. 근데요, 불과 20살이었던 빌 게이츠가 뭘 봤기에, 무슨 미래를 봤기 때문에 이렇게 움직였을까요? 훗날 마이크로소프트 윈도우가 크게 성공하고 세계 최고의 부자가 된 뒤에 빌 게이츠가 이런 말을 합니다. 결과만 놓고 보면 마이크로소프트의 성공은 이미 예정돼 있다고 믿기 쉽습니다. 하지만 성공에 대해서 아무런 보장도 없던 시절 엄청난 모험을 감행했을 때 대부분의 사람들은 우리를 비웃었습니다. 우리 역시 개인용 컴퓨터가 정확하게 어떤 용도로 쓰일지는 몰랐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그것이 우리 자신과 업계 전체를 변화시킬 거라고 믿었습니다. 초기에 모험을 거부하면 나중에 시장에서 도태됩니다. 하지만 크게 걸면 모험 중 일부만 성공하더라도 미래가 보장됩니다. 이게 대단하죠? 근데 재밌는 게 빌 게이츠는 당시에 부모님이 자기를 되게 적극 지지해줬다고 그랬었거든요. 근데 나중에 빌 게이츠 아빠는 다른 말을 했어요. 아들이 어느 날 와가지고 대학교를 졸업하고 나면 이 천금 같은 기회가 사라지고 말 거다. 그러니까 아빠 저 지금 학업 그만두고 이거 할게요. 이렇게 말하는데 아주 크게 실망했었다고 하죠. 그리고 그때 빌 게이츠가 나중에 복학해서 꼭 졸업장은 따겠다 이렇게 약속을 했다고 하죠. 그리고 시간이 수십 년 흐른 2007년 빌 게이츠는 하버드에서 명예학위를 받을 때 연설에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Dad, I always told you I'd come back and get my degree.
다시 사업하던 시절의 얘기로 돌아와서요. 아참, 이건 빌 게이츠 편이지만 그래도 마이크로소프트 얘기를 안 할 수는 없으니까 그 얘기를 조금만 더 하자면요. 그렇게 베이식이란 소프트웨어를 만들어 팔고요. 불법 복제하지 마세요 막 직접 나서가지고 욕도 먹고 저작권 관련해서 소송전도 벌이고요. 그러면서 차차 마이크로소프트와 빌 게이츠가 성장해 갔는데 1980년대 초에 결정적인 기회가 찾아옵니다. 당시 공룡 IBM이 막 커지고 있던 개인용 컴퓨터 PC 시장에 뛰어들어야겠다 이렇게 마음을 먹은 거죠. 그리고 그 IBM에 빌 게이츠의 마이크로소프트가 운영체제를 공급하게 됩니다. PC 시장이 급팽창할 때 그 바람에 올라탄 거죠. 근데 이때도 베이식 때처럼요, IBM이 급해가지고 막 업체들한테 기한을 막 땡겨가지고 막 제시하니까 준비가 안 됐는데도 마이크로소프트가 이걸 덥석 문 거예요. 그리고 이번에는 베이식 때보다 시간이 더 부족하니까요, 다른 사람이 급조해놓은 큐도스라는 걸 사들여가지고 납품에 성공했다는 얘기가 있죠. 사실 오류도 되게 많았었는데 일단 IBM이라는 큰 기회를 잡는 게 중요하다 이렇게 판단을 했던 것 같아요. 큰 기회를 잡는 게 우선이고 해결할 방법은 나중에 찾으면 된다. 그리고 IBM의 파트너가 될 때 또 다른 귀인이 힘을 쓰는데요. 거의 모든 사람들한테 가장 큰 귀인이죠. 바로 어머니였습니다. 첫째를 낳고 교사를 그만뒀던 빌 게이츠의 어머니 메리 게이츠는요, 봉사활동 열심히 하면서 지역의 유력한 사교계 인사가 돼 있는 상태였거든요. 남편도 잘 나갔지만. 잠깐 딴 얘기 같은데 작년 연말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블랙스톤의 스티브 슈워츠만도 비슷한 얘기를 한 적이 있어요. 이거 뭐 봉사단체, 뭐 후원단체 이런 게 단순히 봉사 후원만 하는 게 아니라요, 잘 나가는 사람들이 모여가지고 일도 하고 친해지고 그러면서 일이 풀린다는 거죠. 지금도 그렇다는 얘기예요. 다시 빌 게이츠 얘기로 돌아와서 빌 게이츠 어머니가 있었던 봉사단체에 당시 IBM 회장이었던 존 오펠이 있었던 거예요. 어머니가 이 회장 만나가지고 아들 얘기를 하면서 일이 잘 풀렸다고 하죠. 실제로 그래서 빌 게이츠의 마이크로소프트 일이 IBM에 결제에 올라왔을 때 회장이 그랬던 거죠. 아, 이 친구가 메리 게이츠 아들인가? 일이 막 풀리는 거지. 빌 게이츠한테 어머니 같은 귀인도 또 없었던 거죠. 그리고 나중에 빌 게이츠랑 절친이 된 워렌 버핏을 만나라고 막 종용한 것도 어머니였대요. 그리고 빌 게이츠가 지금도 그렇지만요, 언제부터인가 뭐 기업가, 세계 최고의 부자 이런 걸로도 유명하지만 막대한 재산을 기부한 사람, 전 세계를 상대로 자선활동을 하는 사람 이런 걸로도 유명하잖아요. 이거 역시 어머니의 영향이 없었으면 가능했을까 싶어요. 이게 무슨 얘기냐, 사실 마이크로소프트가 IBM의 파트너가 되고요, IBM PC가 출시 2년 만에 50만 대 가까이 팔리면서 마이크로소프트 운영체제가 운영체제의 어떤 표준 이런 게 되고 나서요, 31살의 빌 게이츠가 billionaire가 되고 윈도우가 90년대까지 휩쓸고 전 세계 운영체제 시장을 완전히 장악하면서요, 빌 게이츠는 세계 최고의 부자가 됐지만 욕도 엄청나게 많이 먹기 시작했거든요. 뭐 마이크로소프트가 다른 회사 거를 흉내낸다, 1위 자리를 지키기 위해서 독점 기업이 불공정한 경쟁을 한다, 아주 야비한 짓을 한다 등등. 그러면서 마이크로소프트가 미국을 비롯한 세계 각국 정부랑 각을 세웠고요. 빌 게이츠가 그 정점에 있었으니까요. 근데 이렇게 수많은 비난들이요, 시간이 지나면서 자선활동, 기부활동 이런 것 때문에 누그러들었거든요. 게다가 최근에 이혼 이슈 이후에 제기되는 의혹들까지 생각해보면요, 만약에 기부나 자선활동 이렇게 많이 안 했으면 더 지탄을 받았을 텐데 빌 게이츠 어머니가 아들을 위한 선견지명이 있었구나, 이런 생각이 또 한 번 들더라고요. 왜냐? 빌 게이츠 어머니가 아들 어렸을 때부터 사회성을 키워주려고 하고 항상 강조한 게 있었대요. 그게 어떤 거냐? 이번 크리스마스 때 네 용돈 중에 얼마를 기부할 거니? 그리고 90년대 중반에 암으로 세상을 떠나기 직전 빌 게이츠 결혼식에 앞서서는 며느리한테 이런 편지를 썼다고 하죠. 너희 두 사람 인생에 대한 평가는 말이야, 결국에는 막대한 부에 따르는 특별한 책임을 인식하느냐 그러지 못하느냐에 따라서 갈릴 거란다라고요. 그래서인지 빌 게이츠는요, 자신의 성공 그리고 자신에 대한 세상의 평가가 바뀌는 걸 뒷받침한 어머니에 대한 생각을 훗날 이렇게 드러냅니다. 당신 인생 최악의 날은 언제였습니까? 라는 질문을 받은 때였죠. 제 인생 최악의 날은요, 어머니가 돌아가셨던 날입니다. 자, 시간이 더 흐르면 사람들은 빌 게이츠를 어떻게 평가하게 될까요? 빌 게이츠를 둘러싼 여러 의혹들은 과연 어떤 모습으로 실체가 밝혀질까요? 사실 100세 시대라는 걸 감안하면요, 빌 게이츠는 어떤 인생의 하프타임 이전에 수많은 엄청난 업적을 이뤄낸 사람이죠. 그리고 그 이후에도 많은 일들을 했는데 아직도 불과 66밖에 안 됐다, 이렇게 표현할 수도 있을 것 같고요. 지금 빌 게이츠 이혼에 대해서 여러 가지 뭐 추측, 평가, 비난 이런 것들이 나오는 상황인데요. 이 사람이 침묵을 깨고 다시 대중 앞에 서면 어떤 말을 하게 될까요? 어떤 일을 할까요? 과거에 겪었던 여러 가지 위기, 충격에서 냉정하게 어떻게 보면 컴퓨터처럼 자기를 분리하고 최적화해서요, 계속 목표를 설정하고 어떤 목표에 도전해왔듯이요, 또 어떤 일들을 하게 될지 궁금해지기도 합니다. 과연 그건 뭐가 될까요? 과거 마이크로소프트에서 물러날 때 빌 게이츠가 밝혔던 고별사를 전해드리면서 마치겠습니다. 사람들이 한물 갔다고 평가하는 것을 나는 좋아한다. 우리는 실수를 저지른다. 그러나 그것들로부터 배운다. 그리고 최고의 성과 중 많은 것이 그 과정에서 나왔다. 훌륭한 사람들을 갖지 못하거나 큰 변화를 놓칠 때 우리는 위기를 맞을 것이다.